점집마다 점사가 다르게 나오는 이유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제자분들마다 모시는 어르신들이 다 다르고 얼마만큼 수행을 하셨는지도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신을 모시는 제자라고 하더라도 다 똑같이 점사가 나오는 건 어렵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의 해석 능력에 따라서 점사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르신들이 지리산에 가라고 말씀을 주셨을 때 진짜 지리산에 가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산에 본인의 기운이 많이 머물러 있다, 이런 뜻일 수도 있거든요. 아주 간단한 문장이라 하더라도 어르신들의 말씀에는 다 그 뜻이 내포되어 있고 제자가 그 뜻을 얼마만큼 해석할 줄 아냐에 따라서 점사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